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 말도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 저는 문공주 장로님, 사랑나눔교회 시무장로로 지금 섬기고 계십니다. 또 옆에는 우리 양권사님, 또 앞쪽에는 우리 박주삼 목사님, 사랑나눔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된 거는 지금 가나의 염소 보내기, 지금 전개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 이야기 좀 나누고, 이 염소 보내기를 아프리카 지역에 이렇게 좀 전북 지역 교회 또 성도들이 일어나서 이렇게 보내기 운동이 협력해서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찾아뵙습니다. 일단 목사님께서 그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목사님.
네.
저 보시고요. 저 네, 이쪽 보시면 됩니다.
네.
이쪽. 예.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사랑나눔교회 박주삼목사입니다.
예.
염소 보내기 프로젝트는 지금부터 한 4년 전에 우리 사랑나눔교회 문공주 장로님께서 가나에 이제 교회를 세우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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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회를 세우는데 건축비가 하나에 한 1,500만 원인데요.
예.
그 이후에 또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예.
사택 건축비, 또 교회 성물비.
예. 예.
근데 그것까지 한 다음에 또 문제는 이제 교역자 생활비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그 현지 선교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염소를 한 60마리쯤 구입을 해주시면 그 2등 해부터는 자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한 마리에 5만 원씩, 네, 한 5만 원쯤 해서 60마리면 300만 원쯤 되더라고요.
예. 예. 저 보시고 말씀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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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한 교회가 그 염소를 통해서 자립이 형성이 되어지는 그런 좋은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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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올해 세 개째 그 케안세 사랑 나눔 교회, 또 지난해는 대마 사랑 나눔 교회, 올해는 투오보동 사랑 나눔 교회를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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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P 교회 이름.
교회 이름이 처음에가 케안세, 케안세,
예. 키앙세, 해앙세. 두 번째가 대마.
네, 대마 사랑 나눔 교회,
아, 한 발이 어려워. 세 번째가 예.
투오보돔,
투어
투오보돔.
보덤, 보덤.
네, 가나말이라 좀 어렵습니다.
아이고 어렵다. 예, 투어 보덤.
<laughs> 네,
보덤교회. 지금 유정미 선교사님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네, 네. 현재 지붕공사가 끝났고요.
예.
8월 중에 지금 또 세 번째 교회가 그냥 완공 목표로 건축 중에 있습니다.
예.
이게 4년 전에, 5년 전에?
그렇죠. 이제 예.
5년 전에 만났나요?
4년 전에 알게 돼서 이제 1년에 하나씩 지금 계속 건축 중에 있죠.
예, 예, 예. 1년에 한 개 교회씩 건축 중에 있고, 그러면은 이제 또 재정이 필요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재정은 교회에서 좀 이렇게 지원이 됐나요? 아니면은 문장로님이 이렇게 지원을 하신 건가요? 예.
예. 문장로님이 아주 다 하시는 거죠.
예. 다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럼 이제 문장로님이 좀 말씀.
교회 지원도 있습니다.
예?
교회 지원도 있지요, 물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바울과 브리스길라 또 그 두 부부처럼 이렇게 이제 협력해 가는 거죠.
<laughs>
또 장막 만드는 기술은 또 사업하는 분들이 또 필요하니까 장로님 말씀해 주세요. 어떤 마음으로 또 그렇게 동참을 하셨는지. 네, 장로님. 네.
그러니까 이 교회를 개척하면 개척교회에 헌금도 그렇게 나오지 않을 거고 또 목회자의 생활을 염려하다 보니까 또 염소를 이렇게 키워서 새끼를 새끼내고 그런 생각이라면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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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것을 뭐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네.
성도들이 한 마리씩 보낸다든가 아니면 가족이 한 마리씩 보낸다든가 아니면 친구들이 한 마리씩 보낸다든가 그렇게 해서 염소를 일단은 뭐 이렇게 모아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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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모으게 된 것이 60마리를 불과 며칠 만에 모으게 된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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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가 4년 전인 아니면 3년 전?
정확한 건 기억 못하겠고요.
네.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3년 정도.
음,
네. 그래서 첫 60마리가 3년 전에.
네.
그래서 이제 가나 우리 유정미 선교사님
가나.
네.
그쪽으로 보낸 거죠. 토고와 가나의 두 개의 교회를 건축했다. 이게 지금 유정미 선교사님 통해서 지금 건축이 이어진 거죠.
네.
그리고 또 여기 말레이시아에는 필리아 센터라는 학교를 또 이렇게
네.
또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이 내용 무슨 내용이죠?
이제 필리아 세르타 학교는 오래전에 그 CBMC 모임에서
<coughs> 예. 예. 예.
부천 CBMC에서 선교 여행을 갔는데 그 최영철 선교사님을 만나게 돼서 이제 그 주변 환경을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어렸을 때 내 환경과 이게 지금으로부터 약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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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0년 전의 환경과 비슷했다.
음, 네,
그래서 나도 못 배우고 못 먹고 못 살았는데 내가 못 먹고 못 살고 못 배웠다 해서 저 아이들에게까지 저렇게 해서는 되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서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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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지금 이제 염소 보내기 프로젝트 있잖아요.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계속 진행을 하실 건지, 비전이라고 할까? 예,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예,
네. 조금 전에도 우리 임 목사님, 유정미 선교사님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그 유정미 선교사님은 올해 가나 25년째 선교 사역 중인데요.
예. 잠시만요.
네.
잠깐만요.